헝그리앱 TV.
유니티 엔진을 사용해 학생이 개발한 게임이라고는 생각되지 않을 만큼 뛰어난 작품성을 보유한 게임으로 화제가 된 대학교가 있습니다. 어딘지 궁금하시죠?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청강문화산업대학교. 이곳은 이미 업계에서 게임 관련 개발자 전문 양성 과정으로 이름이 높은 학교인데요.
아이고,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아, 예. 어, 예. 정용필 교수라고 합니다. 예.
올해부터 행정이 개편되며 기존 게임과에서 게임 컨텐츠 스쿨로 학과명을 변경, 창의적 게임 컨텐츠를 위한 커리큘럼으로 기획자, 프로그래머, 그래픽 디자이너 등 전문가를 길러내는 알짜 교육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사용했던 거의 동일한 프로세스를 빨리 만들 수 있으니까요. 빨리 만들 하고 기획 쪽이나 기획 쪽에서 실무에서도 지금 유니티를 가장 많이 핫하게 사용하고 있으니까요. 빠른 개발이 가능해지니까 보다 많은 실험을 해볼 수 있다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실력이 있는 친구들이 와서 현장 중심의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어, 지금 많은 수의 그 인원들이 현장에 들어가서도 바로 동등한 퀄리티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교 사 층에 마련된 게임 스튜디오. 이곳에서는 실제 게임 회사 사무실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곳에서 재학생들이 의견을 나누며 팀 프로젝트 작업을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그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팀은 바로 독톡이라는 팀. 총 열 명의 재학생으로 구성된 독톡팀은 까마득한 우주 공간을 배경으로 중력을 이용해 큐브를 이동시키며 퍼즐을 풀어나가는 게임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유니티 엔진을 이용해 수준 높은 퀄리티의 그래픽을 구현, 지난 오월 일일 개최된 졸업작품 발표회에서 좋은 반응을 얻은 바 있습니다.
어, 대학에서 수업을 받는 거지만 실무에 나가서 일을 하는 것과 같은 경험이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빠르게 실무에 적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독톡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업계에서도 잘 사용 안 하는 피비알 그 환경으로 이번에 덴마크 본사분이 오셔가지고도 되게 아, 이 팀 봤다 하면서 관심 있다라고 얘기하셨을 정도였고, 그 외에도 몇몇 팀 같은 경우는 되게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해서 지금 되게 굉장히 많은 이슈를 받고 있어서 굉장히 바쁜데 즐거운 <laughs> 상태입니다.
그 외에도 세모, 별똥별, 도담도담 등 다양한 팀들 역시 학생들의 작품이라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수준급의 제작 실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네요. 꿈과 열정만으로 밤새는 것도 마다하지 않고 열심히 게임 제작 방법을 배우고 있는 학생들. 하지만 분명 힘든 점도 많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이겨내고 있는 걸까요?
처음 하는 프로젝트고 다들 경험이 없는 학생들이라 거의 이, 삼 개월 안에 이제 다시 갈아엎으면서 그런 식으로 나오긴 했는데 그런 과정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한 번씩 다 겪어봐야 결국 알 수 있다고.
한편 유니티 코리아는 학생들의 열정에 깊은 감동을 받고 앞으로도 더 많은 지원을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아, 이렇게 열정적인 어, 결과물을 만든 우수한 학생들한테 좀 더 나은 환경에서 게임을 개발할 수 있도록 어, 개발자 교육과 지원 사업뿐만 아니라 저희 인디 쪽에도 저희가 아낌없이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독도 화이팅! 화이팅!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최고의 개발자를 목표로 오늘도 불철주야 게임 개발에 몰두하는 학생들을 보니 저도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헝그리TV 역시 미래의 게임 개발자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헝그리앱 TV.